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 앞에 숙연해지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처형한 십자가는 인간을 가장 잔인하고 고통스럽게 죽이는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끔찍한 십자가를 향하여 묵묵히 걸어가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재판이 불법적이고 불합리하고 부당하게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재판은 밤에 이루어질 수 없었지만 그들은 한밤중에 재판을 했습니다. 또한 사형에 해당하는 재판은 더욱더 신중을 기하기 위해 두 번 이상 재판을 해야 했지만 그들은 모든 절차를 무시하고 무서우리만큼 예수님에게 사형을 언도하고 집행하기 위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해가 뜨기 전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압송합니다. 사형에 대한 최종 결정권은 오직 로마 총독에게만 있었기에 총독의 재가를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압송한 것이죠. 예수님에게 사형이 언도되고 또 사형을 집행하기 위해서 미친 늑대처럼 날뛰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예수를 판 가룟 유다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선생을 은 30에 팔기는 했지만 사형에 해당할 줄은 몰랐어요. 뒤늦은 후회와 두려움이 가룟 유다에게 밀려옵니다. 가룟 유다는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자신이 받은 은 30을 도로 던집니다. 그리고 자신이 죄 없는 사람을 잘못 신고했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행동을 돌이켜보려고 하죠. 구약성경 신명기 27장 25절 말씀에 의하면 무죄한 자를 죽이고 뇌물을 받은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이 바로 이런 죄를 지었고 저주를 받게 되었음을 깨달은 것이죠. 그러면서 종교 지도자들도 이 죄에 동참하였으니 지금이라도 사형을 철회하고 예수를 놓아주라 라는 그런 의미로 은 30을 돌려준 것입니다. 예수를 체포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가룟 유다가 예수의 죄를 부인했으므로 예수는 풀려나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처음 계획한 대로 사형 집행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불법적인 재판이고 불법적인 증거들로 이루어진 것이었지만 그들은 전혀 그것을 바꿀 생각이 없는 것이죠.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용당하고 배신당한 가룟 유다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였으나 예수님에게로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자기 죄에 따라 저주스러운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유다의 죽음은 예수의 제자들에게도 충격적인 일이었고 그가 예수를 파는 값으로 구입된 토기장의 밭은 초대교회 내내 불순종과 배반의 상징으로 기억되었던 것이죠. 모든 것이 불법적이고 불합리했으나 예수님은 이 불법과 불합리함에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으시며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묵묵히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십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거짓으로 가득합니다. 유다의 후예마저도 거짓에 불과한 것이죠. 결국 거짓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짓으로 가득 찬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그 위대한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난주간 그분이 지신 그 십자가의 의미를 바르게 깨닫고 믿음으로 후회가 아니라 온전한 뉘우침과 회개에 이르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